새로운 CHR이 완전 전기 powertrain과 함께 더욱 대담한 스타일로 돌아왔습니다. 뛰어난 퍼포먼스, 고급 편의 사양, 그리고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까지 CHR 전기 모델은 일상의 모든 이동을 영감 가득한 모험으로 바꿔줍니다. 날렵한 반응성을 자랑하는 전기 모터와 기본 적용된 사륜구동 시스템은 복잡한 도심 속 주행부터 탁 트인 도로까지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이고 즐거운 driving 경험을 제공합니다. 한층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가속감은 운전자에게 새로운 주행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외관은 강렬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선택 가능한 20인치 휠은 단단하고 당당한 존재감을 완성하며 고정식 파노라마 선루프는 넓은 시야와 개방감을 제공해 이동 중에도 세상을 더욱 크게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편안함이 감싸옵니다. 앞좌석 열선 시트와 열선 스티어링 휠은 추운 아침에도 따뜻한 시작을 도와주며 선택 사양인 JBL Go 스피커 오디오 시스템은 이동하는 모든 순간을 풍부하고 생동감 넘치는 사운드로 채워줍니다. 미국에서는 2026년부터 토요타 dealership을 통해 출시될 예정인 완전 신형 2026 토요타 CHR 전기차가 공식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토요타의 전동화 라인업에 있어 과감한 진화를 보여주는 새로운 배터리 전기차로 총 시스템 출력 338마력이라는 인상적인 성능과 기본 사양인 상시 사륜구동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조사 추정 기준 0 100km/h 가속은 약 5초대로 예상되어 고성능 전기 SUV의 면모를 확실히 드러냅니다. 이번 CHR은 SE와 XSE 두 가지 trim으로 제공되며 14인치 터치스크린 기반의 토요타 아우디오 멀티미디어 시스템, full 디지털 계기판, 센터 콘솔의 dual 무선 충전 패드, 그리고 토요타 Safety Sense 3.0 등 다양한 최신 편의 및 안전 사양이 기본 탑재됩니다. 실내는 패브릭 소프텍스 조합, 합성 스웨이드 소프텍스 등 다양한 시트 옵션을 제공해 취향과 용도에 맞춘 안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외관 역시 실용성과 세련미를 갖춘 구성을 자랑합니다. 전동식 tailgate, 낮은 roof rail, 빗물 감지 와이퍼가 기본 적용되며 18인치 또는 20인치 휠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색부터 투톤까지 폭넓은 외장 컬러 옵션을 제공해 개성을 표현하기 쉽습니다. 동승자 편의성도 충실합니다. 뒷좌석까지 고려한 dual 무선 스마트폰 충전 기능, 후석 USB 포트, 후석 air vent, 그리고 실내 전체에 자연광을 불어넣는 파노라마 glass roof 등 다양한 편의 장비가 마련되었습니다. 배터리는 총 용량 74.79kW의 리튬이온 배터리가 탑재되며 1kWh AC onboard 충전기를 기본 지원합니다. 또한 NACS 충전 포트를 채용하여 DC 레벨 3 고속 충전을 지원, 미국 전역의 수천여 급속 충전소와 호환됩니다.
품질 보증은 새로운 토요타 차량에 적용되는 기본 36개월 36천 마일 보증이 제공되며 추가로 powertrain 60개월 60천 마일 보증, 부식 방지 무제한 마일 보증이 포함됩니다. 전기 powertrain 구성품, 특히 구동용 배터리는 8년 또는 100천 마일까지 보증되며 자세한 내용은 각 지역 토요타 dealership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토요타 CHR은 토요타 케어 프로그램이 적용되어 공장 권장 일정에 따른 정비 서비스 2년 또는 25천 마일, 그리고 3년간 무제한 마일 긴급 출동 서비스를 제공합니다.